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서산시 지곡면에 위치한 이렇게 주말 별장으로도 이용하시고 바닷가 가깝게 왔다 갔다 좀 쉼터 형식으로 세컨하우스 아니면 모의 전원생활 해보실 수 있는 오늘 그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매도자님이 현재 본인이 이렇게 즐기면서 예쁘다고 생각할 때 찍었던 현장 매물 모습을 보내주셔가지고 사진으로 한번 보내봐 드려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톨게이트에서는 20km, 면소재지에선 6km 정도 소요되는 오늘 서산 환성 바다 별장이 매물명인 오늘 매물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토지 위에 별장처럼 텐트도 쳐서 이용하시고 농막을 가져다 놓고 이용하고 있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이렇게 텃밭 좀 한켠에다가 예쁘게 뭐 배추, 무 아니면 예쁜 꽃밭, 정원 이렇게 가꾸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농막과